한국의 기대수명은 세계 11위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흠잡을 데 없는 수준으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게 한국 병원은 안 간댔잖아. 한국 병원 가느니 불구로 살겠다던 할아버지. 그런데 터키의 한 평범한 주택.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한국 병원에 가겠다니. 차라리 불구로 사는 게 낫지. 그건 절대 안 된다. 이곳에는 흰머리가 지긋하신 할아버지 한 분과 그의 젊은 손녀가 목에 핏대를 세우며 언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한국 병원을 들먹거리는 할아버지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하지만 마치 한국의 원수라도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할아버지는 결국 마지못해 한국을 방문하게 되고 그곳에서 다소 충격적인 인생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사랑하는 내 딸 야스민. 엄마랑 아빠 없어도 할아버지 말 잘 들어야 한다. 알겠지? 일곱 밤만 자고 나면 우리도 다시 돌아올 테니까 울지 말고. 제가 기억하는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저는 터키에서 할아버지와 단둘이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터키 여자입니다. 부모님은 제가 어린 시절 일 때문에 먼 외국으로 출장을 가셨다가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으셨죠. 그래서인지 유독 아버지가 떠나기 전 저에게 했던 일곱 밤만 자고 나면 돌아온다는 그 말이 아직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따금 떠오르곤 합니다. 자다가도 한 번씩 벌떡벌떡 깨어나곤 했는데 그때마다 저희 눈가에는 물기가 흥건했죠. 아마도 당시 어렸던 제가 그렇게 부모님을 여인 것이 큰 상처로 남아있었던 모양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생전에 할아버지와 언쟁을 자주 벌이곤 했었습니다. 아직도 생각나는 것은 아버지가 워낙 한국을 좋아하셔서 할아버지 앞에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했는데 그것을 듣던 할아버지가 점점 안색이 창백해지시더니 다짜고짜 화를 내는 경우가 잦았죠. 당시에는 할아버지가 그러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최근에야 알게 된 사실이었지요. 사실 저희 할아버지는 한쪽 다리가 조금 불편하십니다. 어릴 때는 제가 태어났을 당시부터 다리를 저는 할아버지를 보아온 터였는지라 원래 그런가 보다 하는 생각만 했죠. 나중에 그 사실을 알기 전까지는 말이죠. 아버지의 영향인지 저 또한 한국을 사랑하는 소녀였습니다. 한국의 문화를 너무나 사랑했죠. 남들이 보기에 제가 전생에 한국 사람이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할 정도로 말이에요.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는 오래된 과거의 영상부터 최신 것까지 모두 섭렵했고 한국 아이돌의 음악을 온종일 들었습니다. 봐도 봐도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았어요. 그런 저였기에 한국의 한자만 들먹여도 경기를 일으키는 할아버지가 내심 못마땅했습니다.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서 저를 키우시느라 온갖 고초를 다 겪으신 할아버지라는 것을 저 또한 잘 알고 있었지만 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겨있고 제가 그토록 좋아하는 한국을 대놓고 싫은 티를 내시니 제 마음이라는 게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성인이 된 어느 날은 제가 할아버지에게 민폐를 끼칠까봐 혼자서 이어폰을 끼고 한국 음악을 듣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다가와서 저에게 무얼 그리 듣고 있느냐고 하시길래 한국 음악이요 라고 했다가 아주 큰 사달이 났던 적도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내 귀로만 한국 음악 듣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화를 내실 일인가? 할아버지는 대체 왜 저렇게 한국을 싫어하는 거야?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여긴 저는 할아버지가 왜 저렇게 한국을 싫어하시는지 알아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할아버지에 대한 감정이 아주 복잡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자 친한 친구와도 같은 고마운 분이셨지만 제가 사랑하는 한국을 싫어하는 그 모습에 할아버지조차 싫어질 지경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할아버지에게 처음으로 솔직하게 질문을 드렸죠. 할아버지, 저도 이제 성인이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도무지 할아버지가 한국에 대한 그런 태도를 보이시는 것은 이해가 가질 않아요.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곳에 할아버지의 철천지원수라도 있는 거예요. 우리 조금 솔직해지는 게 어때요? 저는 앞으로도 한국 쪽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공부해서 관련된 직업을 구할 거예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런 반응을 유지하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같이 살겠어요? 화를 내면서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니었지만 당시 저의 말투는 꽤 공격적이었습니다. 처음이었죠. 제가 할아버지에게 그렇게 공격적인 말투로 이야기를 했던 것은요. 할아버지도 그러한 저의 태도를 눈치채신 것인지 평소처럼 저를 무시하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는 않으셨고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저에게 여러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야스민, 네가 이 할아비 때문에 고생이 많았겠구나. 너의 말은 내 잘 알아들었다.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 나를 떠나도 좋다. 하지만 내 앞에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야스민, 너는 모른다. 이 할아비가 한국 때문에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내가 이렇게 평생을 불구로 살게 된 게 제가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분노와 슬픔이 공존하는 듯한 말투와 표정으로 저에게 피해 인연을 끊으리라는 뉘앙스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도대체 할아버지에게는 한국의 무엇이 저토록 울분을 만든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할아버지의 불편하신 다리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 정도만 알게 되었죠. 한편으로는 할아버지의 다리가 저렇게 된 것에는 한국과 깊은 연관이 있을 것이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한국이라면 치를 떠는 것이 아니겠나 하는 어쩌면 당연한 생각이었죠. 만약 내가 모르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할아버지의 그런 울분을 조금이나마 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할아버지가 다리를 다치시기 전에 젊은 시절 한국의 태권도를 배운 적이 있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할아버지도 사실은 아버지와 저처럼 한국을 사랑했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불현듯 깨달을 수 있었죠. 할아버지는 어쩌면 그토록 사랑했던 한국이었기에 더더욱 증오하게 된 것일지도 몰랐습니다. 이를테면 너무나 사랑하는 연인이 나를 배신하고 다른 사람에게 떠나버린 뭐 그런 일처럼 말이죠. 일반적인 질문으로는 할아버지의 깊은 상처를 수면 위로 올려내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 척하면서 넌지시 한번 떠보았죠. 할아버지, 옛날에 태권도 고수였다면서요? 저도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할아버지 다리가 그렇게 된 것은 할아버지가 한국전쟁에 참전하기를 스스로 선택하신 거잖아요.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 일이 한국 탓을 할 일은 아니잖아요. 그 선택은 할아버지 당신이 선택한 일이 아니었냐는 식으로 오히려 할아버지의 다리가 그렇게 된 것은 그 누구의 탓도 아닌 할아버지 본인의 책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얼굴을 울그락불그락 하시더니 저에게 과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모두 말씀을 해주셨죠. 야스민, 넌 이 할아비가 그 정도의 생각도 못하는 바보 천치인 줄 아느냐? 내 다리는 한국의 의사놈 때문에 불구가 된 것이다. 전쟁이 끝나고 미국 병원에 가게 되면서 알게 된 사실이지. 어쩌면 나는 불구가 되지 않아도 될 뻔했다. 그때 적절한 치료만 받았다면 말이다. 그런데 이제는 미국 의사 양반도 내 다리를 고칠 수 없다더군. 그러니 내가 한국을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있겠냐 이 말이다. 예상했던 대로 할아버지의 다리는 한국과 깊은 관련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한국전쟁에 참전한 용사로서 명예로운 상처로 생각했던 저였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제가 알지 못하는 진실이 숨겨져 있었던 것이죠. 타인을 위한 희생정신으로 참전한 외국에서 불의의 사건들로 다리를 다친 것도 억울할 텐데 후진한 의술을 가지고 있던 의사 때문에 평생을 다리가 불편한 불구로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을 가진 할아버지가 안쓰러웠습니다. 어쩌면 제가 할아버지에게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죄를 짓는 것은 아닐까 하는 느낌마저 들었죠. 그러한 할아버지의 비밀을 알게 된 저는 그 이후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할아버지에게 일절 꺼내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한국 이야기만 하지 않으면 아주 자상하고 인자하신 분이었기에 저와는 아무런 갈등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러한 현상에는 보이지 않는 희생이 있었습니다. 바로 저의 희생이었죠. 저는 한국과 관련된 업무를 보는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했고 여러 가지 한국에 대한 자료들을 수집하고 공부해야 했기에 할아버지와 같은 공간에서 이러한 일들을 숨기는 것이 너무나 불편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러자 점점 할아버지와 저는 대화가 단절되어 갔죠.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공통된 관심사가 없고 비밀이 생기기 시작하면 어색해지고 멀어지는 법이니까요. 저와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처를 낫게 하기 위하여 다른 부위가 곪아가는 그런 처지였죠. 하지만 저는 그것에 개의치 않았고 할아버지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마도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은 선물이기에 준비하면서도 조금은 무서웠지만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와의 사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대면대면 해진다는 것을 할아버지도 느끼신 듯했죠. 할아버지가 원한 것은 이게 아니었을 테니 말입니다.
할아버지는 하나뿐인 손녀딸의 미래에 본인이 도움은 되지 못할 망정 방해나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치 않다고 하셨습니다. 어느새 할아버지는 나이를 드셔서인지 아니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킨 것인지는 몰랐지만 표정이 많이 누그러지신 상태였어요. 그 모습을 본 저는 어쩌면 제가 할아버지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가졌죠. 그래서 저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할아버지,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할아버지가 한국에 대해 적의를 드러내는 것에 너무나 공감해요. 나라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할아버지, 지금은 달라요. 세상이 그때와는 많이 변했다고요. 그리고 한국의 병원에 가서 할아버지의 다리를 치료할 겁니다. 만약 그 이후에도 할아버지의 뜻이 지금과 같다면 그때는 저도 두 번 다시는 할아버지에게 그런 일들을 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이번에는 손녀 말 좀 들어주세요. 하나뿐인 손녀딸이라면서요. 말씀으로만 그러시기에요. 할아버지는 예상대로 한국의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자고 하자 노발대발하셨습니다. 한국의 병원에 갈 바에는 그냥 불구로 살다가 죽겠다는 막말도 하셨죠. 하지만 저 또한 포기하지 않고 완강한 모습을 유지하자 할아버지는 저의 진심을 눈치채셨습니다. 저 또한 고집은 한 고집하니까요. 이번에는 성화를 내신다고 하더라도 뜻을 굽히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차린 듯했죠. 그렇게 저는 심술이 잔뜩 나신 할아버지를 모시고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사실 할아버지에게는 취업 때문에 방문하는 거라고 했지만 그건 선의의 거짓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를 위한 선물을 위한 여행이었어요. 한국에는 참으로 맛있는 음식들이 넘쳤습니다. 터키처럼 길에서 음식을 파는 곳들도 있었는데 그런 음식까지 그 맛이 훌륭해서 정말 놀랐죠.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심술이 잔뜩 나신 표정으로 뾰로통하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심술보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한국의 신기한 문화들의 정신을 빼앗긴 듯 했어요. 이거 참. 내가 보낸 세월과 한국에서 보낸 세월은 다른 시간이었던 건가? 이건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니야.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던 할아버지는 말씀하시다가 저의 눈치를 살피더니 이내 부끄러운 듯 입을 닫으셨습니다. 그렇게 저와 할아버지는 아주 의미 있는 한국 여행을 마치고 터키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다리를 쩔뚝거리지 않는 할아버지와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지요. 사실 제가 할아버지를 위해 준비한 선물은 새로운 관절이었습니다. 한국 의술이 과거 할아버지가 알고 있던 그 시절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발전을 이룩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의 다리를 치료해줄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를 알게 되었던 것이죠. 비록 저렴한 금액은 아니었지만 할아버지의 건강해진 다리를 보자면 절로 흐뭇해지는 요즘입니다. 야스민, 이 할아비가 내 친구 중에서 체력이 제일 좋은 거 알고 있니? 다리가 편해지니까 옛날보다 운동 효과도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태권도 배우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이 할아비한테 한번 배워볼래? 한국 정부 보훈처에 병원비 환불 청구하세요. 우리 위해 희생하신 참전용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